안녕하세요. 하도사티비의 하도사입니다. 오늘은 일주론의 마흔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이 신유일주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유일주는 신금이라는 게 일간에 있는 거고 유금이라는 게 일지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동물의 비유를 할 때는 색깔을 나타내는 신금, 하얀색, 금색, 그 다음에 동물을 나타내는 유금이라는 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얀색 닭, 하얀 닭, 흰 닭 또는 금색빛 닭, 이렇게 좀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닭의 특징은 첫 번째로 원칙과 계획이 있는 동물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부지런하고 완벽한 동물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구체적인 동물이에요. 교감을 할 때는 알을 낳지만은 어쨌든 닭의 특징이라는 것 자체가요, 꼬꼬댁 꼬꼬댁 우는 닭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자신만의 원리, 원칙, 계획을 가지고 있어서 그 꼬꼬댁 꼬꼬댁을 하는 거예요. 무섭다든가 아니면 새벽을 알렸다, 뭐, 뭐 밤이 깊었다, 뭐 이런 기타 등등을 해가지고 구체적인 어떠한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뭔가 자신만의 어떠한 계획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닭의 특징이 그러한 특징을 조금 정리를 한 거고요. 부지런함, 완벽함 이런 특징은요, 닭이 꼬꼬댁 우는 데 있어서 어, 구체적이고 원칙적이고 계획적인 그러한 꼬꼬댁이 항상 시종일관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 동물로서. 그렇다는 거는 사람으로 따지면은 꼬꼬댁 우는 시간이 일정하다. 그렇다는 것은 그만큼 사람이 부지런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계획적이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그런 특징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간에는 신금이라는 특징이 나타나겠는데 이것은 나의 정신적인 부분을 관장하기 때문에 나의 생각이나 이상을 표현하는 그런 특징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일지에는 유금이라는 글자가 들어오는데 요거는 나의 행동이나 부부궁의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러한 쪽으로 인해서 유금의 특징이 나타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신유일주의 특징을 보자면요. 일단은 유금이라는 게 일지에 깔려 있는데 십신으로다가 이제 십성으로다가 이제 비견이라는 게 나타나고요. 십이운성으로다가는 이제 건록지에 해당이 되는 그런 특징이 있겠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간여지동의 특징이 있겠는데 일단은 신금이라는 요 친구를 특징을 먼저 좀 알아봐야겠죠. 이 신금이라는 특징은 나의 정신적인 부분을 관장하는데 성격이나 이상적인 부분에서 나타날 수 있는 특징인데요. 사람 자체가 디테일한 계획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침착하고 예민한 그런 성향이나 그런 <clears throat> 특징이 나타날 수 있겠다. 그리고 유금이라는 친구는요, 일지에 깔려 있기 때문에 나의 실천이나 행동력의 같은 부분에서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나타나는 건데, 자신만의 원칙, 자신만의 계획적, 그 다음에 완벽함을 추구하고 구체적인 계획으로서 움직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유일주를 놓고 본다면 의리가 있고 꼼꼼한 계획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사람 자체가 침착하고 예민한 성향으로서 정리정돈을 잘 하고 혹은 단정해야 하는 그런 사고방식이 있으며 자신만의 원칙, 계획, 부지런, 완벽, 구체적인 행동으로서 움직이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유일주를 좀 한마디로 표현하기는 어렵겠지만 좀 표현을 한다면 티 없이 맑은 그런 금으로 구성되어 있는 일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깨끗한 혹은 뭐 티 없이 맑은 그런 금 같은 사람, 예리하고 날카로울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좀 표현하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신유일주를 물상론으로 좀 보게 된다면은 신금이라는 것은 완성된 가공품에 해당이 되고요. 다이아몬드 같은 이미 완성품에 해당하는 그런 보석과 같은 것들의 비유가 됩니다. 혹은 장신구, 가위, 가공된 작은 금속, 유금에도 해당이 되겠지만은 신금에도 해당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똑같이 완벽한 그러한 금의 성격이 나타나는 친구예요. 유금도 마찬가지로 금, 보석, 장신구 혹은 다듬어서 만들어진 어떤 실생활에 가공된 작은 금속들에 해당이 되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겠고요. 그러면서 유금이 지장간에 경금과 그 다음에 신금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아주 순수한 금으로다가 구성되어 있는 친구란 말이에요. 그래서 가공된 완성품 또는 완성된 어떠한 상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유일주를 보면은 일단 특징이 순수한 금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러면서 순수한 금으로 구성된 간여지동의 일주가 특징입니다. 그렇게 간여지동이 되었다는 것은 일단은 뭐 첫 번째로 부부궁 사이가 그렇게 좋진 않을 거예요. 간여지동이라는 특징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전체적인 구성을 봐야 되긴 하지만 어쨌든 간여지동이라는 특징은 예체능계에 어떠한 힘이 있다, 잠재력이 있다, 어떠한 특수한 자신만의 어떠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중에서 신금과 유금이 만났기 때문에 뾰족한 도구를 사용해서 인기, 생명의학 이러한 계통으로 뭔가 특수한 것을 만들어내거나 이루어내거나 그런 힘이 아주 큰 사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특징으로는요, 사람 자체가 의리를 중시하는 그런 상품으로서 강직함이 있으면서 사람 자체가 굉장히 정리정돈이 잘 된 깔끔하고 스마트한 사람으로 좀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좀 사람 냄새는 안 날 수 있거든요. 음. 왜냐면 날카로워. 누가 건들면은 딱딱 반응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데, 어쨌든 깔끔한 성품으로, 성품이 있으면서 전문성의 자질이 굉장히 좋은 일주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생명이나 의학이나 인기에 관련되어서 날카로운 도구를 사용하는 능력이 아주 좋은 사람. 그래서 정교함을 요하는 어떠한 행위, 정교함을 요하는 어떠한 집중력, 정교함을 요하는 어떠한 만들어내는 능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일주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일곱 번째 특징으로는요, 금 자체인데 깨끗한 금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요, 때묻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사람 자체가 예민하게 반응할 수가 있어요. 더러워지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더러워지는 것, 내가 뭐 먼지가 묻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꺼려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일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순수한 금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 자체가요, 불의를 보면은 못 참는 그런 투철한 자신만의 신념이나 정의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특징으로는요, 결백증, 깨끗해야 돼요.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어요. 그래서 때묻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사람 자체가 결백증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깨끗하고 정리정돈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반대적으로 뭔가 좀 어질러져 있거나 자신만의 어떠한 계획에서 어긋난다, 그럴 때는 굉장히 좀 까탈스럽게 반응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일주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사람 자체가 이렇게 정리정돈이 잘 돼 있고 항상 깨끗해야 되고, 어, 결백증이 없더라도 항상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는 사람. 근데 그 모든 것이 다 자신의 계획성과 연관되어 있다. 그래서 좀 많이 피곤한 일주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저는. 음. 그러면서 사람 자체는 굉장히 전문성으로부터 기질, 전문성으로부터 자질이 굉장히 좋은 일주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